난
누구의?
아들, 야, 갔다는 걸 알면서도 막 생각나는 거야. 막 보고 싶고 그냥 그렇게. <laughs>
아니 어저께 여기 방에 들어가서도 저 한참 한 10분 동안 멍 때리면서 우리 아들이 여기 같이 와 있나 싶은 생각에.
넓고 푸른 바다에 첫째 날의 여정을 맡겼다면 오늘은 싱그러운 녹음이 살포시 춤추는 한라산 기슭으로 향합니다. 꽤 기분 좋게 마무리한 여행의 첫째 날이었지만 짙게 남은 여독과 일상의 피로를 해소하기엔 아쉬움이 있던 터. 그래서 택한 둘째 날의 여행지는 치유의 숲입니다. 시간도 잠시 쉬어갈 듯한 평온함에 금세 무장해제된 부모님들. 양말이며 신발이며 이곳과는 왠지 어울리지 않는 속박의 물건들은 이미 벗어던진 지 오래입니다.
발바닥 아파서 고생하는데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나는 원래 좋아해요. 산을 좋아하는데 또 오니까 이런 프로그램 너무 좋아요. 남은 일생을 즐겁게 살아봅시다 이제. <laughs>
맨발로 흙길을 걷고 서로의 어깨를 주무르며 피로를 풀어봅니다.
아버지는 나비 타고 강에 가시고 할머니는 건너마을 아저씨 댁에 꽃을 엮어 맴매 달래 먹고 맴매.
한때는 즐거움을 느끼는 일도 환한 웃음을 내비치는 것도 내 몫이 아니라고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함께 웃습니다. 피로도 풀고 운동도 하고 맑은 공기도 마시며 잊고 있던 나를 만납니다. 그리고 함께이면 좋고 기대면 든든할 새로운 가족과 추억을 만듭니다.
너무 좋다. 시원하다.
공기도 좋고 편하고 다 좋던데.
자식을 잃고 실의에 빠져 있는 부모님들을 세상 밖으로 모시는 일은 결코 녹록치 않은 것이었습니다. 자칫 어렵게 아문 상처를 덧나게 하지는 않을까, 무뎌진 시간의 모서리를 다시 뾰족하게 만들지는 않을까. 어쩌면 안 하느니 못한 일이 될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수시로 갈등과 두려움이 엄습할 때마다 순직 소방공무원 부모님들의 마음을 헤아리고 아픔을 같이 하고자 했던 진심 어린 마음은 눈앞에 허들을 넘는 가장 확실한 해법이 되었습니다. 높이 솟은 가을 하늘을 간간히 볼 수 있는 나무 밑 해먹에 누웠습니다. 바람소리, 공기소리, 새소리, 그리고 물소리, 침묵이 이렇게 많은 세상의 소리와 생명을 담고 있는지 몰랐습니다. 그저 눈을 감으면 떠난 자식이 선명해져 눈시울을 붉히기 일쑤였는데 오늘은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오롯이 이 소리들에 집중하고 싶습니다. 그 수많은 소리 가운데 반가운 인사가 들려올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아버지, 어머니, 즐거우시죠?
아들 덕분에 여기까지 왔네. 아들 하늘에 잘 있냐? <laughs> 아들, 아빠는 여기 제주도 가서, 어? 나하고 같은 사람들 다 만나서 여기 있다. <laughs> 그렇지. 어? 다 만나니까 다 같은 마음이더라. 그래도 위로가 되더라. <laughs>
시린 바람 탓에.
아유, 어서 오십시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아들, 딸 같은 소방관들이 부모님들을 맞이합니다. 부모님들의 방문 소식에 이미 여러 날을 고민하고 환영 준비를 했지만 무언가 부족하고 아쉬운 마음은 쉬 사라지지 않습니다. 서귀포 소방서의 자랑인 꽃길입니다. 평소 직원들이 고된 훈련이나 출동으로 지친 마음을 이 길을 걸으며 충전하기도 하고 시민들이 언제든 이용할 수 있도록 조성된 곳인데요. 오늘은 그 곁을 부모님들이 걷습니다. 코끝으로 전해지는 향기가 부모님들의 마음에 따뜻한 위로로 퍼져가길 소망해 봅니다. 이제 마주해야 할 시간입니다. 도로를 달리는 소방차와 구급차는 일부러 보지도 않았고 소방관들을 보는 것은 더 가슴 아팠기에 이 시간 하늘나라로 먼저 간 내 자식의 동료들이 내 아들, 내 딸인 것만 같아 차마 고개를 들 수가 없습니다.
잊고 지낸 일이 많았는데 소방서 와서 보니까 그냥 눈물이 먼저 나네요.
떠난 자리가 그립고 차오르는 슬픔을 누르는 건 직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님들의 심정이야 오죽할 줄 알면서도 참았던 눈물이 흐르는 건 어찌할 방법이 없습니다. 진작부터 무너진 마음이었습니다. 참는 것보다 목 놓아 우는 편이 나을지 모릅니다. 누구보다 아버님을 이해하고 또 헤아릴 아들, 딸들의 앞이 차라리 나을지 모릅니다.
아들아, 보고 싶다 정말. 한번 꿈속에라도 내 한 번만 나타나서 아버지 한 번 얼굴 보면은 내 아들 노병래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런 아들인데.
부모님들도 직원들도 간신히 흐트러진 감정을 부여잡았습니다. 한껏 감정을 쏟아내고 난 후에야 아직 남은 순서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굽이굽이 마음의 소용돌이가 몇 차례 닥쳤지만 심폐소생술 실습까지 무사히 마치고 서귀포 소방서에서의 마지막 일정을 위해 밖으로 나섭니다. 제주의 높고 푸른 하늘 아래 기세등등하고 멋진 소방관들과 장비들이 자리했습니다. 소방서의 마지막 이벤트 주인공은 신두섭 아버님으로 낙점됐습니다. 재난 현장의 지휘관으로 완벽히 변신한 아버님.
지금부터 현장은 내가 지휘한다. 모두 방수 준비 됐습니까?
아버님의 명령 하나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소방관들과 장비들이 금세 재난 현장의 긴박함을 느끼게 합니다. 같은 장소지만 온도차는 있는 것 같네요. 현장을 지휘하는 아버님은 진지한데 그 현장을 바라보는 관객들의 얼굴엔 미소가 번집니다.
방수 준비!
카리스마 넘치는 아버님의 현장 지휘로 오늘의 훈련은 끝! 울고 웃었던 아들, 딸과의 만남도 정리해야 할 시간입니다.
너무나 감개무량하고, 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소방을 더 더 키울 수 있고 더 해야 되느냐. 소신껏 우리는 자녀들과 그 가족들을 잘 보살펴 주어야 되겠다. 이런 거를 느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예.
많이 우시고 그러던데 건강을 좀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건강 챙기셔서 또 오셔야 우리도 반갑게 맞이할 텐데 앞으로는 좀 건강을 챙겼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좀 많이 울컥했는데 그래도 이제 뭐라고 해 참 말이 참 안 나와요. 근데 뭐 어쨌든 저희 소방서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오시면 더 이제 더 좋은 그런 프로그램으로 한 번 더 모시고 싶어서 다음에는 좀 더 긴 시간을 저희한테 할애해 주시면 저희가 또 성심성의껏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노승남 아버님의 발길은 도무지 떼어지질 않습니다. 같은 마음으로 안아주고 슬퍼하고 다독여준 내 자식의 동료들을 두고 가려니 한 걸음도 수천 걸음 같습니다.
항상 웃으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아셨죠?
부디 잘 있어라. 너희들은 아프지도 다치지도 말고 부디 건강하게 근무해라. 오래되지 않은 어느 날 소방관이 된 아들의 손을 굳게 잡고 아버지가 했던 당부가 오늘 다시 아들의 동료들에게 뜨겁게 전해집니다.
길기만 할 것 같았던 여행이 시간 곳곳에 짙은 아쉬움을 남기며 마무리되어 갑니다. 이 여정의 끝이 어떨지, 무겁게 닫힌 마음의 문이 행여 더 단단해지지는 않을까 걱정도 했습니다. 여행의 종착점쯤 오니 품었던 마음의 이야기도 하나둘 꺼내어집니다.
아버지 엄마 나 걱정하지 마라. 열심히 살 거야 하는 얘기가 내 귀 속에 쨍쨍거리고 항상 너가 없다는 생각은 한 번도 잊어본 적이 없다. 너무나 고맙다. 이 기회가 다 너 덕분이라 생각한다.
아빠도 여행 잘했고 너도 항상 좋은 길만 갔으면 좋겠어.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너의 꿈 거기서 이루길 바라고 다시 아빠도 언젠가는 가겠지. 그때 천상에서 만나면 우리 웃으면서 소주 한잔 할 수 있으면 그렇게 하길 꼭 말해. 고마워 아들, 사랑해.
오롯이 혼자 감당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에 매일매일 몇 겹의 심장이 날아가고 찢어져도 누군가에게는 외마디 한 번 소리치지 못했습니다. 그저 우리의 몫이라고 생각했던 시간들, 그렇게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온 세월이었습니다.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아픔을 함께 나눌 사람들이 있고 상처를 안아줄 세상의 품이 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저 하늘에서 나의 행복을 빌고 있을 사랑하는 아들이 있다는 것을. 이제 다시 세상으로 발을 내딛습니다. 가다 넘어지고 다시 일어나고 다시 또 넘어지더라도 이제 멈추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눈부시도록 살아가겠습니다.
아픔을 누구한테는 얘기할 수 없잖아요. 근데 우리 똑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끼리 이렇게 만나서 얘기하니까 그 아픔을 좀 이렇게 씻어내는 느낌이 들어서 조금 더 지금보다 더 열심히 살고 베푸면서 살면 우리 애들이 하늘에서 좋아하지 않을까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려고요. 다 건강하세요.
오늘 앞으로 만나면은 더 반갑게 더 좋게 만나서 즐거운 나날을 보내고.
우리 서로 마음 달래면서 우리 건강 지키면서 잘 사는 게 하늘에서 우리 지켜보고 있는 우리 자식들이 편할 거예요. 카톡이라도 앞으로 소통하면서 서로의 안부 전하면서 그렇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시 만날 그날에 모두 다시 만날 그날에.